왔어요. 중앙시장. 어, 가게 상호가 어떻게 되죠?
신중앙시장이요? 아, 신중앙.
신중, 아, 신중앙수산에서 게도 사고, 어, 동태도 사고, 엄청 많네요. 막 굴도 있고 막 싱싱하네. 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 아싸가오리. 킥톡에 왔어요. 유튜브에 왔어요. 이렇게 해서 방송 올리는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찍어가지고. 얼굴은 안 올릴게요. 얼굴은. 어, 유튜브하고 킥톡. 중앙시장 왔습니다.
되세요.
일본하고 한국하고 다 올려요. 전국구야. 안녕하세요. 천안 중앙시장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예, 또 신중앙수산에서 아, 게도 사고 칼치도 사고. 아, 게를 안 찍었어. 게를 안 찍었어. 이라샤이마세. 어서 오세요. 자, 싱싱한 전복이 왔습니다. 네, 게를 샀는데요. 너무 맛있어요. 오늘 좀 쪄 먹으려고. 막 움직이네. 아, 화끈하게. 여기는 얘는 뭐라 그래? 랍스타 연말 특가 이만 팔천 원. 이만 팔천 원. 이거 노래를 신나는 거 내가 올릴게요.
저 여행.
대박이 날 거야. 박서진 노래.
이름이 뭐예요?
장경화TV.
정경호?
장경화. 장경화TV. 킥톡. 근데 킥톡을 한류가수 장경화고 유튜브는 킥톡. 구독해주세요. 안녕. 빠이빠이. 안녕. 대박나세요, 사장님. 네.